<clears throat> 에. 대박 감기가 나은 사과 한 개. 뭐야? 뭐, 둘 죽은 거냐? 아, 맞다. 3대3. 어른들은 못 날아다니냐? 왜 애기들만 날아다닐 수 있냐? 어른들도 날아다닐 수 있는 자유를 주라. 오, 죽였어. 오케이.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요즘 너무 쇼츠만 올리는 것 같네. 아, 요즘 쏘랑 새로 이름 바꿨던데, 뉴뉴. 뉴뉴가 이름을 까미로 바꾸고 까미가 이름을 베루로 바꿨대요. 하고 이제 베루로 바꿔야 돼. 베루로 불러야 되는데 요즘 쏘랑 베루랑, 아 맞다, 쏘는 그 알죠? 구마. 응, 구마. 뭐 나갔어, 나 다 나갔지. 요즘 걔네들이랑 영상을 잘 안 찍어가지고요. 걔네들이 좀 같이 게임하는 시간이 안 맞다 보니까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이번엔 진짜 오랜만에 영상으로, 아 오랜만은 아니구나. 저번에 그림 영상 올렸으니까. 브금도 없고 그냥 진짜 그림 그리는 거 2배속도 안 하고 없고 진짜 조회수가 7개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그렇게 됐는데 게임이나 집중을 하고요. 알겠습니다.
뭐야, 나갔어. 오케이, 너는 내가 지옥으로 데리고. 다들 왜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아우. <clears throat> 그래갖고 I'm pink and green, purple and orange and blue. I sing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too. 뭐야 이거? 살려줘. 오케이. 야, 살려줘. 그래, 니 혼자 잘 살고 잘 먹어라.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미안해. I'm so sorry. 근데 이거 좀 순화됐는데, 로블록스에서 아, 이거 너무 잔인해요 해가지고 막은 건가? 뭐지? 원래는 애기 굽는 거였는데 갑자기 왜 목욕시킨 걸로 바꿨담? 그냥 잠깐 뭐 이벤트로 바꾼 건가 했는데 이름이랑 썸네일만 바꿨나 했는데. I'm purple and green, yellow and green. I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Purple and green! 어머나, 야 빨리 안 돼. 뭐야, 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쟤는 한 명밖에 없는데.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too. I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아, 저 있다.
Rainbow. 오케이, 숨 참고 love dive. 우후후. 야야야야야야! 야, 너까지 오면 어떡해. 아, 걔 이쪽으로 안 왔어? 아, 괜히 안 닫았네. 아, 쟤는 호박 맨날 설치해주고. 아, 그냥 호박살인마야, 호박살인마. 저 캠핑하면은 안 되는데. 아니, 나올 때도 이거 쓰냐고. 나올 때도 쓰는 건 좀 사기 아니야? 아, 악마다. 과연? 아, 3% 나올 뻔했는데. 뭐야, 나 이거 처음 해봐. 뭐야, 신기해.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Purple and green. 극강의 실력이다. 뭐야 이거? 응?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아! 아, 살짝 설렜어 나. 짠짜란 짠짠짠짠. Thank you. 자, 아, 마마, 엄마의 성 이거 너무 별로야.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오케이, 잡았어.
저 있다. 안 돼! 아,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어, 뭐야, 치킨 너겟이다. 로칸! 뭐였지? 바로 죽는다고? 어이없네. 왜 라운드 승리. Nice. Nice. 뭐야, 너 왜 이쪽으로 와? 그치, 이쪽으로 와. 뭐야, 너? 예이. 우후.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too. I sing a rainbow. 오, 미끄러질 뻔했다. Sing a rainbow. 아, 이거지. 이 맛에 하지. 아, 원래 이거는 이 맛에 하는 거였어, 이 배다배. 한번 또 가볼까요? 우헤. 어? 우헤. 후, 재밌구만 그래. 뭐야, 미니언즈는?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스킨을 오리로 장착하겠어.
아유, 엄마의 비행기가 없네. 아, 맞다. 이거 무편집으로 올릴 건데. 썸네일은 그래도 최소 달아야겠지? 썸네일을 무엇으로 할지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우헤헤. 안녕. 재밌네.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열중을 다하는 법. 아이고, 능력 사야 되는데. 오케이, 잘했죠. 예. 오리 고기 맛있죠. 옹, 옹, 오로롱, 똥, 예, 똥, 똥. 오리 고기 맛있죠. 뭐야 이거? 여기는 무슨 맵이지? 이거 무슨 난 여기 해봤지롱. 아, 영상으로 안 내기만 했을 뿐이지 엄청난 배다배 고수랐다고. 물론 이 맵을 좀 싫어하긴 하지만. I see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too. 와, 날 잡으려고 3명이 출동했어.
얘들아, 올 거지? 나 믿고 있어. 응? 믿고 있다니까, 얘들아. 아, 얘들아, 나 눈앞이 흐릿해져. 나 이러대로 죽는 건가? I green. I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아, 잠수 타도 할 것 같은데? 응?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sing a rainbow too. 어? 뭐하지? 큐, 주사 빨리 놓으면 되는데. 잡아, 잡아, 잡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